개판이구만.
숨이 자꾸 멎는다.
안녕하세요, 접니다. 돌아온 고민상담 시간인데요. 항상 말하지만 첫 번째 규칙, 도리돌림용 상담은 하기 싫어요. 두 번째 규칙, 정말 제 지인들한테 말하는 거라고 생각할 거고요. 상처받지 말라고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세 번째, 항상 여러분들을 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각설하고 시작해볼게요. 인류애가 너무 떨어지고 공감도 잘 못하겠어요. 공감해주는 느낌이라도 나게 할 방법 없을까요? 근데 이거를 저한테 물어보시면은
어떡해. 슬프겠다.
저도 이런 말을 되게 많이 들어요. 지인들하고 말할 때면은 왜 이렇게 영혼이 없어? 이런 말이 진짜 주구장창 듣거든요. 근데 이런다고 제가 공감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전 분명 듣고 있고 그냥 리액션이 약한 것 뿐인데 이런 말이 되게 많이 듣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집에 와서 혼자 생각을 했어요. 뭐 어떻게 하면은 공감하는 것처럼 보일까? 일단은 그냥 이렇게 가만히 듣습니다. 하고 가끔씩 어 진짜? 오 이런 거 섞어주고요. 그리고 이제 말을 마치고 다음 문장을 말하려는 그 찰나에 아 그러면 뭐 그랬다는 거야? 이러면서 이제 내가 들은 거를 repeat하는 그런 식으로 말을 하면은 상대방이 아 얘가 내 말을 들어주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아 물론 실제로도 듣고 있어요. <laughs> 실제로도 듣고 있고요. 좀 생각해보니까 좀 열받네. 리액션이 적다고 해서 안 듣고 있는 게 아닌데 내 원래 스타일이 있는데 사람들이 눈에 맞춰서 이거 바꿔야 돼? 근데 사연자분은 공감하는 것처럼 보이시길 원하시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대로 하면은 남들 눈에는 그래도 얘가 얘기 듣고 있구나 이렇게는 생각하실 거예요. 남친이 못 잊은 전 여친 고향 친구들이랑 7대7로 2박 3일 바닷가를 가는데 연락만 잘하라니까 제가 이상한 거래요. <laughs> 아, 죄송해요. 왜 웃었냐면은 7대7로 여행을 가요? <laughs> 완전 완전 인싸시다 <laughs> 남친분. 근데 이것도 <laughs> 웃긴데 남친이 못 잊은 전 여친이라는 거잖아요. 그럼 본인은 본인 남친이 전 여친을 못 잊은지 어떻게 아는 거예요? 남친이 본인한테 야 나 사실 전 여친 못 잊었어 이렇게 말을 해준 거예요? <laughs> 개판이구만. 네, 헤어지세요. 제가 본인 남친을 잘 알지 못하지만요, 본인이 지금 여기 쓰신 것만 보면은 되게 이상한 분 같거든요. 그걸 아니까 본인도 이렇게 사연 보낸 거잖아요. 그냥 헤어져. 뭐 결혼할 거야? 뭐 결혼 적령기는 아니실 거 아니에요. 그냥 헤어져요. 뭐하러 감정 낭비야. 물론 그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아니 눈썹님은 한 발자국 뒤에서 이렇게 보니까 헤어지란 말이 쉽게 할 수 있죠 라고 할 수 있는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전 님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 발자국 뒤에서 보고 좀 이상한데 싶어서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지. 그러니까 헤어지는 걸 추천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7대7 여행이 너무 웃기네. <laughs> 연애혁명 뭐 여름방학 특집 이런 거 같아. 솔직히 이별 통보할 때 헤어지자고 한 이유를 말해야 상대방에 대한 예의 아닌가요? 진짜 개답답함. 헤어지는 이유를 얘기 안 하는 이유는 지금 두 가지 딱 생각나는데, 첫 번째는 헤어지는 이유를 말하고 싶지도 않을 만큼 본인이 최악이었거나, 그게 아니면은 본인한테 뭔가 떳떳하지 못한 점이 있어서.
아, 하나 더 있다. 뭔가 착한 사람으로 남고 싶어서 본인한테 나쁜 말을 하고 싶지 않은 회피형 성향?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세 개 중에 뭐일지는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친구가 계속 인신공격으로 장난쳐서 한번 정색하고 DM하고 얘기했는데도 몰라요. 어떡하죠? 저는 손절을 해요. 좀 그럼 예의 없는 친구들 있잖아요. 바로 손절을 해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손절하냐면은 레드카드 제도를 활용을 하거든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맨 처음에 이제 뭔가 선을 넘었어요, 저한테. 그러면은 어? 나 방금 그것 때문에 기분 나빴어. 너 경고야. 너 다음에 또 그러면 나 진짜 너 안 볼 거야. 손절할 거야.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이러면 거의 대부분 장난인 줄 알아요, 걔네는. 그래서 또 나한테 선을 넘는다? 그럼 전 바로 손절해요. 왜냐면은 난 이미 너한테 손절할 거라 경고를 했고 선을 넘은 건 얘니까 명분이 생겨요, 손절에 대한. 갑자기 내가 얘 없는 사람 취급한 것도 아니고. 손절하는 거를 좀 불편하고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사람을 곁에 두는 게 나중 가면 더 불편해질 거예요. 본인 정신건강에도 안 좋고. 전 중2고 직장남은 고3인데 가능할까요? 아니요. 연애를 고등학교 때 해보고 싶은데 다들 말려요. 눈썹님 생각은 어때요? 일단 연애는 본인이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게 <laughs> 아니지 않아요? <laughs> 비하의 의도가 아니라 연애는 나만 하고 싶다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근데 만약에 본인이 할 수 있는 상황이 됐다 그러면 해서 손해보는 게 있을까? 학창시절 연애인데 연애하면 막 성적 떨어지고 막 그럴까봐 무서운 거예요. 제 친구들 고등학교 때 연애한 친구들 보면은 연애 때문에 성적 떨어진 친구 진짜 한 명도 없고 다들 좋은 학교 갔어요. 본인 성향을 생각해서 만약에 본인이 연애를 하면은 그 사람한테만 올인해서 내 삶이 없어지는 사람이다 그러면은 당연히 하면 안 되겠지만 본인의 시간도 충분히 가지고 연애할 때 상대방도 충분히 배려할 수 있는 그런 유형의 사람이면은 연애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남의 시선을 너무 과하게 의식하고 살아요. 예의를 위한 눈치 보기 같은 걸 넘어서요. 저도 그래요. 밖에 나가면 남의 시선 엄청 신경 쓰거든요. 근데 그게 나쁜 건가? 전 그게 나쁜 거라고 생각 안 해요. 잘 보이고 싶어서 평소 행동 같은 것도 조심하고 말투 같은 것도 최대한 아껴서 아껴서 쓰고 있는 건데 그게 나쁜 건가? 근데 사연자분은 뭔가 이것 때문에 불편하셔서 저한테 말을 해주신 거겠죠? 그러면은 연습을 해봐요. 본인한테 제일 관심 있는 건 본인밖에 없고요. 사람들은 딱히 본인을 신경 안 써요. 이거를 항상 기억하고 그러면은 나아지지 않을까요? 만약에 너무 의식하고 살아요, 제가 이상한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해서 이 고민을 보내신 거면은 이상한 거 아니에요. 남들한테 잘 보이려고 그런 마음이 나온 건데. 남사친이 저한테 좋아하는 사람 있냐고 계속 물어보고 무슨 여기에 짱남 짱녀 이름 있어? 이런 릴스 보내는데 뭐죠? <laughs> 이거 그거죠. 그 막 이번 달 연애하는 초성 막 니은 쌍시옷 하면 눈썹 있으면 그거 나한테 보내고 이런 거야? 설마? 잼민이들 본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 <laughs> 연애하겠는데. 부모님이 저의 꿈을 반대해요. 설득은 해보셨나요? 혹시 설득도 안 하고 저한테 바로 보내신 건 아니죠? 제가 말하는 설득은 적극적인 설득이에요. 말로만 하는 그런 설득이 아니라 저 이거 하고 싶어요 이런 설득이 아니라 정말 이 꿈을 위해서 내 남은 인생을 이렇게 살아가겠다, 각오 같은 거 다 만들고 이 직업에 대한 전망이 어떤가 이런 거를 다 PPT로 만들어서 부모님 앞에서 발표를 하고 그 정도를 해야죠. 어쨌든 본인이 반대도 하고 싶을 거 아니야. 정말 본인이 이 직업에 너무너무 애정이 있고 너무너무 가고 싶은 분야라면은 저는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실제로 그렇게 했었고요. 볼링이나 당구내기 할 때 발리면은 왜 맨날 무릎 꿇고 손드는 영상 찍어서 스토리에 올리나요? 제 짱남이 그러는데 미칠 것 같아. <laughs> 와, 이거 아직도 그러는구나. 저 중학교 때 많이 했거든요. 그냥 남자들의 특성이라고 생각해 주십시오. 그냥 짱남이 이러면은 짱남의 유쾌한 모습까지도 좋아해주는 게 진짜 사랑 아닐까요? 울며 빌며 잡았는데 매정하게 찬 전남친이 파트너 하자고 연락 왔어요. 마음이 너무 아파요. 근데 몸만 원하는 관계는 어떤 관계일까? 심지어 전에 사귀었던 사람이잖아. 그래서 더 쉽게 그렇게 접근을 하는 건가? 더 좋은 사람이 나타날 겁니다. 본인이 울며 불며 잡았으니까 약간 그 사람한테 얕잡아 보인 것 같거든요. 지금 더 휘둘리시면은 아마 그분한테 계속 막 휘어잡힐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차단하십시오. 찐따남을 좋아하고 있어요. 근데 주변에서 너 미쳤냐라는 반응이 대다수입니다. 전 걔가 너무 좋은데 고백이 망설여집니다. 근데 본인의 짱남을 찐따남이라고 표현을 해요? 주변 시선 때문에 고백하기 망설여진다는 거예요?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주변에서 말리는 게 허용되는 경우는 그런 거죠. 상대방이 범죄자거나 아니면은 정말 확실한 소문이 있거나 그럴 때는 말리는 게 이해가 되는데 이거 훨씬 아까워 이러면서 말리는 거에 본인도 주변 여론에 약간 휩쓸린 게 보이거든요. 그냥 고백하지 마세요. 고백하고 사귀어봤자 주변에서 들리는 소리 계속 들을 것 같고 그분하고 연애 안 하는 걸 추천합니다. 제가 감히 이 글만 보고 예상을 한 거지만. 크는 게 너무 무서워요. 지금은 학교에 가는 게 답인데 졸업 후에는 답이 없는 게 견딜 수 없을 만큼 두려워요. 너무. 성장을 한다는 게 두려우신 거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저희가 시간을 멈출 순 없잖아요. 시간이 흐르는 거 못 바꿔요. 지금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순간순간에도 여러분은 1초씩 늙고 있어요. <laughs> 근데 그거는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잘 되시는 분들도 아, 내가 언제까지 이걸 유지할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이 마음 한켠에 있고, 지금 잘 안 풀리시는 분들은 내가 도대체 언제 성공할 수 있지? 라는 불안감이 마음속에 있고, 불안감의 크기는 물론 다르겠지만 약간의 불안함은 항상 마음속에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행복할 때 왜 모르냐면은 행복의 크기보다 불안감이 작으니까 이거 못 느끼는 거예요. 제 말은 본인은 지금 불안감이 훨씬 커서 이 행복들이 얘한테 계속 잡아먹혀요. 그게 과연 본인한테 도움이 될까요? 그 두려움에 연연하시지 마시고 지금 하루하루 알차게 살고 뭔가 성취를 얻으려고 노력을 하면요, 답은 알아서 생겨요. 졸업 후에도. 물론 저도 아직 졸업 못했긴 했어요. 그치만 저는 두렵지 않고 하루하루 이렇게 뭔가 작은 거라도 해나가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거든요. 저 지금 뭐 솔직히 가진 거 아무것도 없는데 행복해요. 저는 뭔가 하루마다 그렇게 제가 정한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니까, 그러다 보면은 본인 마음에 있던 행복의 크기가 더 커지는 시기가 올 거고, 그러면은 행복하다라고 느낄 거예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다 불안해요. 남친이랑 결혼할까 말까 고민이 된다면은 연이 아닌 거겠죠. 결혼. <laughs> 이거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니까 저 아는 형 얘기를 해드릴게요. 근데 와라고 전화로 허락받아야겠다. <laughs> 얘기해도 되냐고.
제 아는 형이 결혼을 좀 일찍 하셨어요. 작년에 26살에 결혼하셨는데 요즘에 26에 결혼하면은 좀 그래도 일찍 결혼한 편이잖아요. 근데 형은 어떻게 그렇게 확신을 가지고 바로 결혼을 했냐라고 물어봤는데 이거를 말로 설명을 못 하시겠대요. 그냥 뭔가 그 전에 만났던 분들이랑은 다르다고 느꼈고 그냥 뭔가 이렇게 설명할 수 없는 그게 왔대요. 뭐라 해야지 이거를? 삘이 왔다 해야 되나? 뭐 운명이라고 느꼈다? 이런 걸 느꼈대요, 본인이. 근데 여기 적어주신 거 보면은 고민이 된다고만 작성하셨고 어떤 게 고민이다라고 말씀 안 주셔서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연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아닌 거겠죠? 저도 결혼할 수 있겠죠? <laughs> 어장쳤던 남자애랑 다시 연락하고 있어요. 근데 얘 비상계단에서 여자애랑 관계함 괜찮을까요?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몇 번을 말하는 거지만 이분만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런 부류의 사연들은 꽤 많이 와요. 아, 근데 뭐 걔가 막 담배 펴요. 걔가 막 문신이 있어요. 어떤 사람 때렸다는 걸 들었어요. 뭐 근데 괜찮을까요? 근데 이렇게 보내시면 제가 뭐 너무 괜찮다, 뭐 만나봐요, 이런 걸 바라고 이렇게 보내시는 거예요? 아니면 정말 제가 그 남자분 보고 와 진짜 개쓰레기다 진짜 막 하면서 막 욕을 해주길 바라는 거예요? 정말 죄송하지만 저는 둘 다 안 할 겁니다. 본인이 이렇게 사연까지 보내는 거 보면은 본인도 뭔가 찝찝해서 저한테 말을 하는 거잖아요. 만나지 마요. 만나지 마세요. 화를 낸 거는 죄송해요. 근데 본인이 알고 있는 답을 남의 입을 통해서 듣기를 바라지 말아주세요. 본인이 이미 알고 있잖아요. 아리송하고 그래서 보내는 건 이해가 되는데 이건 너무 답이 있는 그런 사연이잖아요. 이거는. 네, 안 만나시는 게 본인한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끝났네요. 항상 말하는 거지만 전 전부 다 여러분을 위하는 마음이고요. 그리고 요즘 드는 생각인데 제 고민이거든요. 한번 들어봐 주실래요? 댓글에서 와 진짜 사이다다, 와 진짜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하는 거 너무너무 좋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너무너무 감사한데 오늘 영상 키기 전에 이 생각을 한번 했었거든요. 근데 내가 정말로 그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건지 아니면은 사이다를 뱉는다, 티 100%를 말하는다, 이런 거에 취해서 좀 더 심하게 그런 쪽으로 말하는 건지 고민이 됐었거든요. 일단 오늘은 그런 걸 생각했기 때문에 정말 제 생각대로 말씀드린 거고요. 이제 앞으로 고민 상담을 할 때 그런 거를 항상 유의하면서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제가 생각하는 제 의견을 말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이런 모습 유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